안녕하세요. 전주 스타부동산티비 공인중개사 조찬입니다. 오늘 소개할 매물은 대구광역시 관음동에 위치한 프랜차이즈 커피숍인데요. 이곳은 위치도 좋고 현재 매출도 잘 나오는 곳입니다. 더욱 자세한 사항은 뒤쪽에서 자료로 확인하겠습니다. 대구광역시 북구 관음동에 위치한 수익률 좋은 프랜차이즈 커피숍 임대권인데요. 면적은 현재 구 팔십 평, 일 층에 사십 평, 이 층에 사십 평, 복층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직원은 점장 하나, 그리고 매니저 세 분하고 파트타임 네 분이 일을 하고 계십니다. 보증금 일억에 월세 칠백오십만 원 부가세 별도이고요. 권리금은 사억입니다. 주차장은 옥외 주차장으로 사십 대가 받칠 수 있고요. 특징을 말씀드리면 현재 이십사 시간 풀 오토 매장으로 영업을 하셔도 수익이 발생하는 곳입니다. 그리고 현 근무 인원들은 어, 근무 기간이 어, 최소 이 년부터 최대 육 년 정도까지 근무를 하신 분들이 운영을 하고 계시고요. 세 번째는 현재 이 프랜차이즈의 어, 메이커 매장들이 전국으로 봤을 때 월 평균 매출 한 삼천만 원 정도로 기준을 잡는데, 이 매장 같은 경우는 코로나 전에 매장 평균 매출이 오천삼백만 원, 현 지금 매출은 막 코로나가 끝나, 끝나고 시작하는 단계인데도 사천만 원에서 사천오백 정도의 이상으로 올라가고 있는 추세예요. 그리고 현 프랜차이즈 이, 이 메이커 같은 경우는 어, 전국에 육백육십 개의 매장이 설치되어 있는데 매출 오 퍼센트 안에 드는 매장이에요. 이 매장의 장점으로는 다른 프랜차이즈 카페가 기간이 되면 리모델링을 재리뉴얼을 하는데, 이 프랜차이즈 같은 경우는 강제 리모델링에 권한이 없어요. 그래서 지금 현재를 임-, 임계를 받으셔도 그대로 영업을 하실 수 있는 곳이라고 보시면 돼요. 여섯 번째로는 칠곡 아이씨 가기 전에 마지막 카페예요. 그리고 인근의 아파트라든가 먹자 상권이 어느 정도는 활성화돼 있고 대로변에 위치하다 보니까 이동인구도 굉장히 많은 곳이에요. 이곳 주인분 같은 경우는 사 년 전 십구 년도부터 코로나 지나오는 과정까지 안에 있는 매월 총 매출과 그 순 마진까지도 오픈을 다 엑셀로 작업을 해 놓으셨고요. 뭐 카드 매출이나 이런 것도 원하신다면 다 확인을 하실 수가 있어요. 지금 현재 인테리어 비용 같은 경우는 팔십 평의 기준으로 오픈을 했을 시, 어, 인테리어 비용이 약 한 오억 정도가 발생을 하는데, 이곳 같은 경우는 뭐 권리금이 한 사억 정도 주시고 안정적인 매출도 잘 나오고 있고, 자리를 이미 사 년 전부터 자리를 잡았기 때문에 오억이라는 돈을 투자를 했을 때 큰 리스크를 피해갈 수 있는 프랜차이즈 카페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 매장 인근에 보면 다른 프랜차이즈는 이미 다 들어와 있어요.
다 들어와 있기 때문에 신생 프랜차이즈가 들어온다고 해도 매출적인 부분은 전혀 지장이 없을 거라고 예상을 할 수 있는 매출이에요. 어, 마지막으로 코로나가 이제 막 끝났는데도 월 한 천만 원 정도 순수 이익을 보고 계신 거죠. 투자를 하셔가지고 오토 매장으로 안정적으로 하실 분들, 현재 영업을 하시는 대표님께서 만약에 인수를 하신다면 어, 한 달 정도는 본인이 같이 고민하고 어, 영업의 마인드라든가 이런 것들을 다 인수인계를 해주신다고 하시니까 어, 프랜차이즈를 어, 하시려고 하시거나 투자를 하셔서 안정적으로 할 수 있는 것들을 찾는 분이라면 언제든지 전화 주시면은 제가 친절 상담과 현장 안내, 그리고 장부 또한 제가 엑셀 파일로 다 갖고 있으니까요. 다 오픈해드립니다. 현재 실제 매장 안을 보고 계시고요. 오픈 전 모습입니다. 그리고 실제 영업시간 뭐 모습이 보고 싶으면 언제든지 연락 주십시오. 그러면 제가 씨씨티비 영상을 보내드리겠습니다. 저희 정보가 유용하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어, 문의사항은 언제든지 전화주세요. 감사합니다.